그럼 좀 기다려봐. 그러고 기다리고 있으면요, 누군가가 돈을 가지고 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식사가 매일같이 나눠지게 되는 거예요. 저는 그때 보면서요, 우리의 이 나눔을 누가 주관해요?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여기저기 모르는 사람이 이 그때그때 이걸 갖다가 주고 돈 주든지 쌀 주든지 뭘 보내와요. 그렇게 해서 이게 운영이 돼요. 그래서 저는요, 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누는 것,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봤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사역이 지금 계속 나누고 있잖아요. 지금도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 형제들을 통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를 운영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셔요. 여러분이 우연히 온 게 아닙니다. 여기에 오다 가다 뭐 돼가지고 갈 데 없어서 왔다. 그렇게 몰려서 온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하나님이 오게 해주신 거예요. 네. 그래서 노래 있잖아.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알겠죠? 우리의 만남은 하나님의 섭리하에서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어디로 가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네, 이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여러분들이 확신을 가지고 자라서 봉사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돕고 섬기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마음을 먹기를 바랍니다.
예, 기도에 대해서 믿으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면 응답을 받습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 제목이 뭐냐? 지금 도시락 200개 이상이 이렇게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낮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저녁에도 할 수 있도록 이런 재정, 인력, 이런 이 시스템이 될 수 있도록 기도를 해주시고, 두 번째는 우리 교회가 이 동네 재개발이 되면서 가야 될 적절한 부지, 우리 동네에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부지, 그리고 크기, 그리고 이 건축할 수 있는 그런 용도, 그리고 내용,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새로운 그런 환경이 조성되는데 하나님 어떻게 인도하실 겁니까? 이 부분을 놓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11월 13일 날에 광야의 날 행사를 해요.
아멘.
잠바 나누는 행사를 하는데 이곳에 이때 필요한 이 잠바 대금 5천만 원이 마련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자, 이 세 가지. 자, 도시락 문제, 그리고 교회 재개발 때의 여러 가지 상황, 그리고 11월 13일 광야날 행사, 이 잠바 대금. 이걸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기도하면 돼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